한화는 다음 시즌부터 적용되는 아시아쿼터 선수로 일본 프로야구 라쿠텐 골든이글스에 속해 있던 대만적 좌완 투수 왕홀성을 연봉 10만 달러에 영입했다고 13일 정식 발표하였다. 그동안 야구계에선 한화가 오랫동안 왕홀성과 접촉을 이어왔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실제 계약으로까지 이어지게 되었다. 왕홀성은 2023년 아시아 프로야구 챔피언십 당시 한국과의 경기에서 선발 등판하여 우리 팀을 상대로 던진 적이 있는 얼굴이 익은 선수다. 아마추어 시절 대만 대표팀의 에이스로 명성을 쌓았으며 그 실력을 높이 사서 라쿠텐의 제의를 받았다. 하지만 지금까지는 1군 장벽을 넘지 못하고 2군에서만 활동해왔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화의 부름을 받은 왕홀성은 기쁜 마음으로 합류하기로 했다. 선수 본인에게도 새로운 환경에서 도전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다. 한 가지 주목할 부분은 왕홀성의 역할이다. 구체적인 포지션은 현장 코칭 스태프의 판단에 따라 정해질 것으로 보이지만 분명한 것은 그가 선발 투수로서도 기용될 수 있다는 점이다. 비록 2군이었지만 올해도 22경기에서 대부분 선발로 등판하여 116이닝을 소화했다. 평균 자책점 3.26을 기록했으며 전년도보다 구속이 상승하고 경기 내용도 나아졌다는 평가를 받았다. 라쿠텐의 1군 승격 후보 중 한 명이었기 때문에 한화가 매우 적절한 시기에 그를 영입했다는 긍정적인 반응도 나오고 있다. 한화는 현재 시점에서 선발 로테이션의 좌완 투수가 류현진 단 한 명뿐이다. 코디 폰스의 공백을 어떻게 채우느냐에 따라 변수가 있겠지만 왕홀성은 우선 선발 자원으로서의 가능성을 점검받을 가능성이 크다. 선발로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는 수준이라면 불펜보다는 선발로 기용하는 것이 팀에 더 유리하기 때문이다. 만약 그 정도 수준에 미치지 못한다고 판단되면 불펜의 핵심 투수로 활용될 수도 있을 것이다. 한화는 왕옌청을 두고 최대 154km에 달하는 강속구와 날카로운 슬라이더를 주요 무기로 삼는다. 이번 시즌 NPB 이스턴리그에서 풀타임 선발로 활동하며 10승 이상을 챙겼고 간결한 투구 동작에서 배출되는 공격적인 피칭이 눈에 띈다. 오랜 일본 리그 경험을 통해 습득한 빠른 퀵 모션 또한 강점으로 평가받는다고 전했다. 이는 그를 선발 자원으로 판단하고 영입했음을 시사한다. 아시아 쿼터를 투수에 배정하려는 구단들의 전략은 유사하다. 기본적으로 선발 가능성을 가진 선수를 찾으며 부득이한 경우 불펜에서 유연하게 기용할 수 있다는 접근이다.
이에 좌완 투수들의 입지가 특히 두터운 편이다. 이러한 흐름은 기존 4, 5선발 진용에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 더욱이 한화는 류현진과 문동주가 3, 4선발로 자리 잡은 상황이다. 남은 한자리를 두고 경쟁하는 선수들에게 왕옌청의 합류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다. 한화 내에서 주목받는 선수는 단연 엄상백이다. 시즌을 앞두고 4년 총 78억 원의 FA 계약을 체결하며 한화에 합류한 그는 한 시즌 내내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정규 시즌 28경기 80과 3분의 1이닝 동안 2승 7패 1홀드, 평균 자책점 6.58에 그쳤다. 포스트 시즌에서도 부진을 겪었으며 한국 시리즈 명단에는 이름을 올리지 못했다. 상당한 위기에 직면한 상태다. 게다가 정우주라는 뛰어난 유망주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리그에서 가장 위력적인 패스트볼을 자랑하는 정우주는 시즌 후반부터 선발자리 테스트를 받아왔다. 김경문 감독이 내년 시즌 계획을 명확히 밝히진 않았지만 다음 스프링 캠프에서 선발 경쟁에 합류할 가능성이 있다. 엄상백에게는 5선발 자리를 두고 정우주를 비롯한 젊은 투수들과 맞서야 하는 상황이었다. 그런데 여기에 아시아쿼터로 선발 가능한 자원까지 영입한 셈이다. 물론 시즌 내내 5선발 자리가 고정되어 운용되는 팀은 거의 없다고 봐야 한다. 정우주가 선발 한 자리를 차지하더라도 풀타임 선발 첫 시즌인 만큼 여러 변수가 따를 수 있다. 왕옌청 역시 144이닝을 소화한 경험이 없다. 개막 로테이션에서 제외된다고 해서 시즌이 끝난다는 의미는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액을 들여 영입한 FA 선수가 로테이션에서 밀려난다면 이는 선수에게나 팀에게나 분명 뼈아픈 상황이 아닐 수 없다. 분명 위기인 것은 사실이다. 이를 극복할 수 있을지, 한화의 선발 경쟁이 어떤 양상으로 전개될지 관심이 쏠린다. 한화는 13일 아시아쿼터 자격으로 일본 프로야구 라쿠텐 골든이글스에서 뛰었던 왕옌청을 연봉 10만 달러에 영입했다고 공식 발표했다. 대만 국적의 그는 2018년 NC 다이노스 좌완 투수 왕웨이중에 이어 KBO리그 역사상 두 번째 대만인 선수가 됐다. 2018년 18세 이하 야구월드컵과 아시아 청소년 선수권 준결승에서 일본을 상대로 9이닝 1실점 완투승을 거두며 가능성을 인정받은 왕옌청은 2019년 국제 육성 계약을 통해 라쿠텐 유니폼을 입었다. 2020년부터 올해까지 6년간 라쿠텐 소속으로 있었지만 1군 등판 기록은 없었다.
외국인 선수의 1군 등록 제한으로 인해 기회를 얻지 못했지만 2군에서 꾸준히 경험을 쌓았다. NPB 이스턴리그 통산 85경기 343이닝에서 20승 11패, 평균 자책점 3.62, 탈삼진 248개를 기록했다. 특히 올해는 풀타임 선발로 처음 100이닝 이상을 소화한 시즌이었다. 22경기에서 116이닝을 던지며 10승 5패, 평균 자책점 3.26, 탈삼진 84개로 활약했다. 이스턴리그 다승 2위, 평균 자책점 3위에 올랐다. 투수 스펜서 하워드, 미겔 야후레, 내야수 마이켈 프랑코, 루크 보이트, 외야수 오스카 곤잘레스 등 5명의 외국인 선수가 1군 사자리를 번갈아 채우는 바람에 왕옌청은 기회를 잡지 못했다. 외국인 신분이 아니었다면 충분히 1군 무대에 설 수 있었던 성적이었다. 한화는 내년부터 도입될 아시아쿼터 제도를 대비해 지난해부터 전략팀의 국제 스카우트를 NPB 쪽으로 파견했다. 올해 2월에도 마찬가지였다. 보통 KBO 구단들이 2월에는 메이저리그 스프링캠프에 스카우트를 보내지만 한화는 이번에 선택과 집중 전략을 택해 모든 해외 스카우트를 일본 오키나와로 보내 NPB 선수들을 집중적으로 살폈다. 호주 선수들도 아시아쿼터 대상이지만 시즌이 짧아 컨디션을 꾸준히 유지하기 어렵다는 점을 고려해 애초부터 관찰 명단에서 제외했다. 일본에 집중한 한화는 시즌 중에도 꾸준히 현장을 방문했다. 손혁 단장과 구단 주요 인사들이 자주 일본을 찾아 선수들을 점검했고 그중 가장 높은 평가를 받은 왕옌청을 영입 대상으로 확정했다. 손 단장은 왕옌청은 선발 로테이션을 안정적으로 소화할 수 있는 투수로 기대하고 있다. 비록 2군이지만 NPB에서 풀타임 선발 경험을 쌓았고 우리 팀 선발진의 좌완이 류현진 한 명뿐이라 그의 합류로 좌우 밸런스를 맞출 수 있다며 그를 선발 자원으로 평가했다고 설명했다. 대부분의 아시아쿼터 투수가 불펜으로 활용될 전망이지만 한화는 왕옌청을 선발로 기용할 계획이다. 내년 한화의 선발 라인업은 외국인 투수 2명과 류현진, 문동주까지 총 4자리가 이미 확정된 상태다. 외국인 투수 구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좌완이 류현진뿐인 상황에서 왕옌청이 합류하면 좌우 균형이 한층 맞춰진다. 추가 선발 후보로는 엄상백, 황준서, 정우주, 그리고 팔꿈치 수술과 재활을 마치고 복귀할 김민우까지 있어 선수층도 탄탄하다.
이들 중 한 명이 5선발 자리를 차지하면 왕옌청은 불펜으로 전환할 수 있으며 빠른 구속의 좌완이라는 장점을 살려 선발과 불펜 모두에서 폭넓게 활용될 수 있다. 손혁 단장은 아직 성장 여지가 남아있는 젊은 좌완 투수라는 점이 인상적이었다. 특히 KBO 리그에는 주축 좌타자들이 많기 때문에 좌완 투수의 경쟁력이 높을 것이라 판단했다며 기본적으로 빠른 공을 던지는 투수이고 실전 피칭을 3번 지켜봤는데 109가 넘어가도 구속이 유지되는 점이 인상적이었다. 슬라이더, 체인지업, 커브, 스플리터 등 다양한 구종을 구사하는 부분도 강점이다. 한국 무대에 잘 적응한다면 충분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다. 왕옌청은 한화의 첫 아시아쿼터 선수로 입단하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다. 이런 기회를 주신 한화 구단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한화는 올해 한국 시리즈에 진출한 강팀이며 팬들의 열정과 사랑이 대단한 팀으로 알고 있다. 이런 훌륭한 팀의 구성원이 되어 정말 기쁘고 하루빨리 팬들의 뜨거운 응원을 직접 느껴보고 싶다. 올 시즌 한화가 높이 날아올랐듯 내년에는 더 높이 비상할 수 있도록 힘을 보태고 싶다고 소감을 전했다.